건물 청소로 고단한 하루를 보내는 김은자 어머니.
허리를 구부려가지고 속에까지 손을 넣어야 되니까는 이제 그때는 허리하고 엉치뼈가 많이 아파요.
늘 허리 굽혀 일하다 보니 어느새 감당 못할 정도로 심해진 어머니의 허리 통증. 애써 외면하며 하루하루를 버텨냈지만 점점 더 심해지는 허리 통증은 어느새 어머니의 마음까지 병들게 했습니다.
아주 그냥 막 엉엉 울었어. 내가 너무 서러워서 속상하고. 내가 이렇게 살다가 내가 얼마 못 가서 양로원 들어가서 살겠지. 어? 그런 생각이 드니까요. 진짜 슬프더라고요.
어머니의 허리는 어떤 상태일까요?
허리에 네 번째, 다섯 번째 뼈가 좀 어긋나요. 이렇게 이걸 전방전위증이라고 그러고요. 이게 자꾸 어긋났다 들어갔다 반복되고 하니까 사이에 있는 디스크가 많이 상태가 안 좋아요. 디스크가 상태가 안 좋으면 뒤로 막 밀리고 터져 나오고 그러거든요. 근데 4, 5번은 왼쪽으로 심하게 터져 나왔어요. 여기 오른쪽 신경 구멍이 이렇게 하얗게 보이잖아요. 이게 정상이에요. 근데 왼쪽으로 가니까 시커멓죠. 이게 디스크가 터져 나와서 신경 구멍을 막고 있는 거야. 예. 많이 아프실 것 같아요. 왜냐면 너무 심해. 지금 신경이 많이 눌려 있어요. 예. 그러니까 제대로 잘 못 걸으실 거예요, 아마.
생각보다 심각한 어머니의 허리 상태. 과연 어머니는 다시 걷는 행복을 되찾을 수 있을까요? 수술날 아침이 밝았습니다. 김은자 어머니는 오늘 어떤 수술을 받게 될까요?
수술 진행을 일단 오른쪽은 5번 천추 1번 감압 수술만 먼저 할 거고요. 그 다음에 4, 5번은 양쪽에 넓게 감압을 해주고 왼쪽에 터져나온 디스크 제거하고 디스크 다 긁어내고 인조뼈 케이지 집어넣고 나사로 고정하는 수술 할 계획이고 한 1시간 반에서 2시간 정도 소요될 예정입니다.
어머니가 받는 수술은 척추 후궁 절제술과 최소 침습 척추 유합술입니다. 척추신경을 누르고 있는 디스크를 제거하고 나사못을 이용해 정상 위치에서 벗어난 척추뼈를 제자리에 고정시키는 것이죠. 지금 이 시간을 어머니가 끝까지 잘 견뎌내주길 바라봅니다. 수술이 끝나고 2주 후 어머니는 어떻게 지내고 계실까요?
이쪽으로 들어오시고요. 이제는 열심히 좀 걸어 다니시고 운동도 좀 하셔야 되잖아요. 그래서 집에서도 할 수 있는 운동을 좀 알려드릴 거예요. 지금 이 상태에서 다리를 이렇게 위로 올릴 거거든요. 근데 이렇게 위로 올리게 되면은 다리에 붙어있는 근육이 골반 통해서 허리로 또 이어져 가지고 허리에도 좀 도움이 돼요. 그래서 내리셨다가 그냥 하기엔 좀 그러니까 이건 좀 탄력 있는 밴드거든요. 한번 올려볼까요? 올리셨다가 내려주시고요. 많이 하면은 살짝 고관절 접힌 쪽이 좀 당길 수가 있거든요. 그렇죠. 다시 올렸다가 내려주시고. 지금 한 운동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앞으로 나아가기 위해서는 다리를 들어 올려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 다리를 들어 올려주는 근육을 활성화시키면서 또 그 근육이 또 골반을 통해서 허리까지 붙어 있어가지고 허리 쪽 근육 강화에도 좀 도움이 돼요. 그래서 진행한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이쪽으로 한번 와보실까요? 여기는 약간 푹신푹신한 쿠션이거든요. 올라가 볼까요? 이 상태에서 뭐 할 거냐면은 번갈아 가면서 무릎을 이렇게 굽혀주시면 돼요. 그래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잘하시는데요?
이거보다는 조금만 넓게 벌리시고 여기도 살짝 넓게. 그렇죠. 자, 이 정도 벌린 거 유지하시고 무릎 굽혔다가 폈다가 한번 해볼게요. 그렇죠. 하나, 둘, 셋. 이거는 왜 한 거냐면은 저희가 길을 걸어 다닐 때 항상 평평한 바닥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딱딱한 바닥도 있고 울퉁불퉁한 데도 있고 말랑말랑한 데도 있으니까 그런 좀 되게 예상치 못한 상황에서 몸이 반응을 할 수 있게 균형 운동을 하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거든요. 그렇죠. 하나, 넷.
예, 들어오세요. 안녕하세요. 예, 앉으시고요. 예.
모든 치료가 끝난 후 퇴원을 앞두고 어머니가 진료실을 찾았습니다.
수술하신 지 이제 2주 되셨는데요.
네.
좀 어떠세요? 그 수술 전에 있던 증상들이.
아, 전에는 옆에 여기 이제 허벅지하고 정강이하고 이렇게 찢어지게 아프다고 말씀드렸었잖아요.
그치, 바깥쪽도. 예, 예. 예, 예.
근데 지금은 가벼워지고 <laughs> 괜찮아졌어요.
단 지금 이제 허리 불편감, 뭐 약간 뻐근한 감은 좀 있을 수 있는데, 그것도 시간이 지나면 어느 정도 해결이 됩니다. 예.
지금은 이제 수술한 부위만 이제 좀 그렇고, 예, 나머지는 그냥 다 좋아져서요.
그렇죠. 예.
<laughs>
잘 유지만 하시면 별 문제는 없을 겁니다. 예, 예. 잘 해결해 놨어요.
너무 아파가지고 고생을 너무 많이 했거든요.
예. 아플 수밖에 없어요. 지금 없었어요.
눈물 나려고 그래.
예.
<laughs> 예.
진짜 환자분이 있던 그 처해진 상황은 아플 수밖에 없던 상황이었어요.
너무너무 아파서 고생을 많이 했는데 그걸 참고 사느라고 예, 너무 힘들어서
그러셨을 것 같아요. 예. 왜냐면 만성적으로 아프다 보면 어느 정도 이 마음의 병도 생기고 우울증도 오거든요.
지금 너무 마음도 좋고요.
그렇죠.
가볍고
예.
아,
너무
그래서 그런
다행이다.
좋아요.
우울증이 많이 좋아져요. 이 통증이 없어지면 이 정신 건강에도 아주 좋습니다.
예, 예, 예. 예.
김은자님 같은 경우는 거의 10년 이상 이 허리 다리 통증 때문에 고생을 많이 하신 분이거든요. 상당히 통증이 많이 좋아졌어요. 많이 좋아졌고 다리 통증은 거의 없으시고요. 뭐 수술 부위 통증이야 뭐 좀 있지만 시간이 지나면 어느 정도 이제 좋아질 걸로 예측이 되고, 무엇보다도 이제 수술 전에 상당히 표정도 어둡고 약간 좀 우울증도 좀 있으셨는데 하고 나서 많이 밝아지셨습니다. 대부분의 환자들이 만성 통증에 이렇게 시달리게 되다 보면은 그 우울증이 오는데 수술하고 나서 통증이 좋아지면 그런 정신 건강도 많이 좋아지는 측면이 있습니다.
원장님이 그냥 아우, 아팠던 것들을 다 이렇게 잘 수술해 주셔가지고 <laughs> 건강하게 잘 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laughs> 감사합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예. 예, 고생하셨어요.
네.
예.
열흘이 지나 김은자 어머니를 다시 만났습니다. 어머니의 일상엔 또 어떤 변화가 찾아왔을까요?
수술하고 나서 이제 걷는 거 했어요.
얼마나 하세요, 하루에 보통?
하루에 뭐 그냥 이제 1시간 정도요.
1시간 정도?
네.
늘 다리가 저려 걷는 것이 고통이었던 어머니가 이제는 가뿐하게 걷습니다.
허리가 이제는 덜 아프니까 몸이 가볍고 다리도 가볍고 그러니까는 이게 기분이 좋고 상쾌하고 막 이게 너무 좋아요.
음, 음, 음.
치료 후 어머니는 통증뿐만 아니라 한켠에 쌓여 있었던 마음의 병까지도 훌훌 다 털어냈습니다.
아유, 운동하고 왔어?
네.
운동 잘하고 왔어?
운동 잘하고 왔어.
그 운동 할만해?
할만해.
그래, 아유, 그래도 많이 걸었어.
많이 걸었어.
아프진 않고?
그래도 이제 조금은 근데 이제 지금 괜찮아.
괜찮아. 그래. 아유, 다행이네. 잠깐 좀 쉬고 있어. 내가 뭘 하나, 그 음식을 좀 만들거든.
어우, 자상하셔라.
배고프지?
알았어.
아버지가 어머니를 위해 꽁꽁 숨겨놨던 요리 솜씨를 발휘하려나 본데요.
김밥 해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고심 끝에 선택한 음식은 김밥입니다.
그 수술하고 오고 해가지고 그 소풍 좀, 그 바람 좀 쐴 겸 소풍 좀 가려고 마땅히 이걸 뭘 좀 해보려고 그랬더니 마땅한 건 없고, 그래서 어릴 때 우리 소풍 갈 때 그 김밥 생각이 나가지고 김밥을 싸게 됐어요.
그럼요. 소풍에는 김밥이죠.
쉽게 안 되는 아닌가.
마음과 달리 모양이 조금 엉성한데요.
혹시 김밥 처음 싸보세요?
처음 싸봐요.
아, 진짜요?
해본 길 뭐 해본 길도 없고.
네네.
해보려고 생각도 안 해봤고. 아이고, 다 부서져.
마음이 중요하죠.
모양은 엉성해도 정성만큼은 꽉 찬 김밥입니다.
맞아요. 정성이 많이 들어갔잖아요.
이쪽으로 주세요.
잘 걷네.
잘 걷나?
잘 걷나 보느라고요.
아,
잘 걷네요. 아유.
오늘 부부가 두 손 꼭 잡고 함께 향한 곳은 다름 아닌 남산타워입니다. 허리가 나으면 제일 먼저 와보고 싶었던 곳이 바로 이곳이라는데요. 그 이유가 있답니다.
한 8년 전에 여기 왔었는데 그때는 이제 너무 아파가지고 올라가질 못해가지고서는 너무 서러웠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좀 안 아프고 나아지면은 제일 오고 싶었던 곳이 이제 여기 남산이에요. 그래서 여기를 한번 찾아오게 됐어요.
오늘 날을 아주 잘 잡았다. 이게 날도 덥지도 않고 시원한 게 여기 오니까 공기도 좋고 참 좋네. 여기서 봐, 저기 저쪽에가 더 나오게 사진 찍어.
아,
타워도 나오고 아주 잘 됐어. 젊었을 때 좀 이렇게 좀 잘했으면 얼마나 더 좋을까. 나 한번 같이 한번 찍어보자.
아, 보는 제가 행복한데요.
이렇게.
어,
네. 너무너무 보기 좋네요.
괜찮아가지고, 야, 여기 남산 와가지고. 잘 나왔어?
어. <laughs> 잘 나왔어.
평범한 일상이지만 오늘이 오기까지 참 많은 날을 기다려야 했습니다.
좋지?
어.
응. 이제 우리 자주 좀 나오자. 와가지고 바람도 좀 쐬고 이렇게 하자.
그래.
시원하다. 이렇게 더운데 여기 참 시원하다.
아, 괜찮아.
오, 야, 이게 정상인 사람하고 다 마찬가지네. 아이고, 얼마나 좋아, 이게. 아이고. 네, 이게
어머머머. <laughs> 김밥이 게다가 다 터지고 난리가 났네.
김밥 옆구리 터졌어. <laughs> 그, 정성으로 생각하고 한번 먹어볼래?
<laughs> 그래도 잘 쌌네. 아, 알았어.
세상에서 제일 맛있는 김밥 아니겠어요?
이거 맛있네.
맞습니다.
맞아요.
그래, 나도 하나 먹어볼까, 그럼?
음, 먹어봐. 맛있어.
어렵게 되찾은 꿈 같은 일상을 지키기 위해 노력할 거라는 김은자 어머니.
아, 인생의 최고의 선물을 제가 받았으니까 이제는 이제 몸 관리 잘해서 어느 때보다도 누구보다도 이제 행복하게 잘 살고요. 이제 또 자녀들과 이제 또 가족들하고 같이 이렇게 여행도 다니고 잘 살아가는 모습 이제 보여야지요.
매일이 다시 걷는 행복이길 응원하겠습니다.